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파트 화단에 어, 식물들 한번 관찰해 볼게요. 이건 종지나물입니다. 미국 제비꽃이라고 하죠. 잎 모양이 종지, 그 간장 종지 할 때 종지 닮아서 종지나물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이것도 예뻐요. 예뻐서 정원에 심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종지나물 미국 제비꽃입니다. 여기 보도블럭 같은 그 사이에 나는 이 풀은 새포아풀입니다. 새포아풀은 그냥 바랭이나 뚝새풀처럼 잡초예요. 그냥 새포아풀입니다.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꽃 너무 예쁘죠? 지금 하나씩 그 꽃이 또 맺히더라고요. 하얀색 꽃이 민들레 씨 이따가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잎 모양은 이렇게 삼각형 꼴입니다. 잎만 봐도 민들레는 구분할 수 있어요. 노란 꽃하고 잎이 특징이 있는 민들레입니다. 냉이꽃하고 비슷한 이거는 황새냉이입니다. 황새냉이. 그 씨방이 냉이는 하트 모양인데 이건 길쭉한 황새냉이입니다. 돌나물입니다. 이거 먹는 나물이죠. 그 돌나물 맞습니다. 통통하니 맛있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화단에 있는 나물은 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제초제를 썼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약을 뿌렸을 수도 있으니까 아파트 화단에 있는 건 웬만하면은 채취해서 드시지 마세요. 이건 돌나물입니다. 그냥 보기만 하세요. 이것도 노란 꽃이 핍니다. 돌나물입니다. 봄까치꽃입니다. 파란색 앙증맞은 꽃, 봄까치꽃. 하얀색 민들레입니다. 하얀색 민들레 보세요. 아파트 화단에도 하얀색 민들레도 있고 노란색 민들레도 있어요. 민들레 씨앗입니다. 민들레 씨앗 이거 후 불면서 놀았는데 아이들한테 한번 알려줘 보세요. 민들레 씨앗입니다.
이 풀 속에 갈퀴 덩굴 있어요. 갈퀴 덩굴은 이거입니다. 갈퀴 덩굴 줄기가 네모지고 약간 까실까실해요. 이거는 갈퀴 덩굴입니다. 망초입니다. 망초랑 개망초가 있는데 계란꽃이 피면 개망초고 꽃이 좀 소박하니 보잘것없으면 망초입니다. 오월달쯤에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한번 계란꽃 찾아보세요. 망초, 개망초입니다. 애기똥풀입니다. 애기똥풀 조금 털이 있고요. 노란색 꽃이 피는 애기똥풀입니다. 줄기를 잘라보면 노란색 애기똥 같은 액이 나와요. 애기똥풀입니다. 흰 제비꽃입니다. 보라색 제비꽃은 가끔 보이는데 저도 흰 제비꽃은 처음 봤어요. 종지나물하고 다른 게 잎 모양이 좀 깁니다. 길쭉하죠? 흰 제비꽃입니다. 이건 뽀리뱅이 꽃입니다. 뽀리뱅이. 줄기가 긴데 잎은 별로 없죠. 뽀리뱅이입니다. 뽀리뱅이. 씀바귀하고 고들빼기하고 꽃이 비슷한데 좀 차이가 있긴 있어요. 미세하게. 나중에 한번 영상 올릴게요. 이건 뽀리뱅이입니다. 방가지똥입니다. 뽀리뱅이 비슷한데 이거는 가시가 있죠? 엉겅퀴랑 비슷하게 가시가 있어요. 이거는 방가지똥입니다. 이런 가시가 생긴 잎에 보라색 꽃이 피면 지친 게 엉겅퀴고 노란색 꽃이 피면 방가지똥입니다. 잎이 가시가 있죠. 이런 잎에 노란색 꽃이 피면 방가지똥입니다. 잎 모양이 특이하죠? 이거는 개구리 발톱입니다. 개구리 발톱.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개구리 발톱입니다.
토끼풀입니다. 토끼풀 많이 알고 계시죠? 크로바, 괭이밥이랑 또 비슷하죠. 토끼풀. 토끼풀은 이 꽃이 특징이에요. 옛날에 이걸로 꽃반지 많이 만들고 놀았는데 여기도 있네요. 이건 토끼풀입니다. 바위취입니다. 바위취. 바위취 꽃도 되게 앙증맞아요. 토끼 모양 같이 생겼어요. 나중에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 바위취입니다. 제비꽃입니다. 보라색 제비꽃이에요. 아까 그 하얀색 제비꽃하고 잎이 비슷하죠? 종지나물하고는 다릅니다. 잎이, 꽃도 다르고요. 여기 주름꽃입니다. 주름꽃. 주름꽃이고요. 여기 이렇게 아주가가 있어요. 여기 화단을, 아파트 화단을 누가 키우시는 건지 아주가가 엄청 많이 퍼져 있습니다. 저희 하나의 정원에 아주가 꽃이 폈는데 여기는 그늘이라 아직 꽃이 안 핀 것 같아요. 나중에 꽃 피면 장관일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꽃 찍으러 와야겠어요. 아주가 엄청 많습니다. 맥문동입니다. 아파트 화단에 맥문동은 많이 심겨져 있죠. 맥문동도 꽃도 예쁘고 보라색 열매가 아주 예쁩니다. 여기도 맥문동 많이 심어져 있어서 나중에 꽃 피면 한번 찍으러 와야겠어요. 맥문동입니다. 여기 지금 꽃이 세 종류가 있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서 제일 첫 번째는 이 파란색 앙증맞은 꽃, 꽃마리입니다. 파란색이니까 꽃마리는 아시겠죠? 그리고 이 하얀색 이거는 별꽃같이 생겼는데 얘는 꽃이 잎이 하트 모양이죠? 완전히 갈라지지 않은 하트 모양, 잎 다섯 장, 이거는 점나도나물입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꽃이 이, 이거, 이게 별꽃이에요. 별꽃은 확실히 갈라져서 잎이 열 장처럼 보이죠? 이게 별꽃입니다. 점나도나물하고 별꽃하고 같이 있어서 한번 찍어봤어요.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겠죠? 이건 별꽃, 이거는 하트 모양 꽃은 점나도나물 꽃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앙증맞은 꽃은 꽃마리, 꽃마리입니다.
여기는 줄사철입니다. 줄사철. 다른 곳에는 어, 덩굴로 아이비를 많이 키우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줄사철이 있네요. 이거는 줄사철입니다. 아이비는 좀 세 갈래로 갈라진 잎이고 이렇게 둥근 사철나무 잎하고 비슷한 이건 줄사철 덩굴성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